안녕하세요. 낙타라마입니다. 이번 강의 영상은 국어 본심 비문학 기초편 5강 17학년도 과학기술지문 분석 강의입니다. 이번 지문은 사실 악명이 높은 지문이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연습하기 되게 좋은 지문입니다. 정보량이 많지만 우리가 적절한 기준을 가지고 정리정돈을 잘 했을 때 아주 많은 그 정보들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쉽게 받아들여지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연습하기 되게 좋은 지문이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을 하시는 부분들, 뭐라고 해야 됩니까? 어떻게 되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요? 이런 질문들 있죠. 그런 질문들의 대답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하늘에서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가 하늘에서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쌓다 보면은 정리가 된다. 그런 거를 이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과학기술 지문들 중에서도 로직트리로 키워드를 정리해야 되는 그런 류를 이제 준비를 하실 때, 대비를 하실 때 가장 밑바탕에 깔면 좋은 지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중요한 지문이다. 중요한 지문이니까 신경을 써서 따라와 주시면 좋겠다. <clears throat> 가봅시다. 문단 먼저 확인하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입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 탄수화물은 사람을 비롯한 동물이 생존하는 데 필수적인 에너지원이다. 핵심 문장이죠. 핵심 문장 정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탄수화물은 뭐한다? 필수적인 에너지원이다. 키워드 잡아보겠습니다. 탄수화물은 섬유소와 비섬유소로 구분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딱 보는 순간 로직 트리로 계속 뭔가 정리가 되는구나 싶죠. 자, 사람은 체내에서 합성한 효소를 이용해 곡류의 녹말과 같은 비섬유소를 포도당으로 분해하고 이를 소장에서 흡수해 에너지원으로 이용한다. 반면 사람은 그래서 비섬유소를 에너지로 이용한다. 이거를 보는 게 중요하죠. 사람은 풀이나 채소의 주성분인 셀룰로스 같은 섬유소를 포도당으로 분해하는 효소를 합성하지 못하므로 섬유소를 소장에서 이용하지 못한다. 그래서 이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딱 보는 순간 매트릭스가 나올 것 같죠. 로직트리 쌓아가지고. 소, 양, 사슴과 같은 반추동물도 섬유소를 분해하는 효소를 합성하지 못하는 것은 마찬가지이지만 비섬유소와 섬유소를 모두 에너지원으로 이용하며 살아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딱 보는 순간 뭐가 나오겠습니까?
매트릭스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매트릭스는 그냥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로직 트리를 하나하나 하나 쌓다 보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로직 트리가 쌓이는 이 흐름을 한번 보세요. 어때요? 막 복잡하게 막 얽어서 쌓습니까? 아니죠. 그냥 순서대로 문장을 그냥 순서대로 쭉쭉쭉 나오는 대로 쌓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게 익숙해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냥 글을 읽으면서 머릿속에서 표가 그려지는 거예요. 이런 훈련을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봅시다. 탄수화물이 있고요. 그렇죠? 사람과 반추동물 한 축, 섬유소, 비섬유소 한 축 해서 어떻게? 사람은 섬유소를 이용하지 못하고 비섬유소를 이용할 수 있고 반추동물은 둘 다 이용할 수 있다. 그리고 요런 디테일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섬유소를, 그죠? 섬유소를 포도당으로 분해하지 못한다. 여기도 그런 이야기가 있죠. 요런 걸 좀 살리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 좀 더 자그맣게 적어 놓으면 되는 거예요. <laughs> 해서 이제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 쌤이 두 개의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차이를 설명해 주는 이야기가 아마 뒤에 나올 거다. 이런 거 보시면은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했던 게 또 떠오르시면 공부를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뭐가 있어요? 우리 2강이죠. 2강. 2강의 18학년도 overshooting 지문의 세 번째 문단의 키워드가 이거랑 똑같이 정리가 됐죠. 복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넘어가 봅시다. 두 번째 문단입니다. 위가 넷으로 나누어진 반추동물의 첫째 위인 반추위에는 키워드 잡고 여러 종류의 미생물이 서식하고 있다. 반추동물의 반추위에는 산소가 없는데 이 환경에서 왕성하게 생장하는 반추위 미생물들은 다양한 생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 그중 피브로박터 숙시노젠, 자, 이거 딱 보는 순간 뭐예요? 반추위와 반추위에 살고 있는 미생물이 있고 그 미생물의 디테일한 이름이 나왔어. 그럼 이제 뒤에 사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뭐예요? 덮개죠. 덮개입니다. 그래서 반추위에서 살고 있는 미생물이 있다라고 하고 두 번째 문단에서 메인으로 설명이 될 친구는 뭐다? 그 중에 한 명이 한 존재인 피브로박터 숙시노젠이죠. 얘는 뭐 하는 친구다? 섬유소를 분해하는 친구다. 섬유소 분해하는 친구 나왔으니까 뒤에는 뭐가 나오겠어요? 비섬유소를 분해하는 친구가 나오겠죠. 뻔한 겁니다. 밸런스 패턴이에요. 잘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키워드 들어가 봅시다. 그래서 식물체에서 셀룰로스는 섬유소죠. 그것을 둘러싼 다른 물질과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 F가 가진 효소 복합체는 이 구조를 끊어 셀룰로스를 노출시킨 후 이를 포도당으로 분해한다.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변곡점을 잡는 겁니다. F는 이 포도당을 자신의 세포 내에서 대사 과정을 거쳐 에너지원으로 이용하여 생존을 유지하고 개체수를 늘림으로써 생장한다. 누가 봐도 아주 깔끔한 로직트리죠.
다음, 이런 대사 과정에서 아세트산, 숙신산 등이 대사산물로 발생하고 이를 자신의 세포 외부로 배출하는데, 반추위에서 미생물들이 생성한 아세트산은 반추동물의 세포로 직접 흡수되어 생존에 필요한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주로 이용되고 체지방을 합성하는 데에도 쓰인다. 같은 말이죠. 에너지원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한편 반추위에서 숙신산은 프로피온산을 대사산물로 생성하는 다른 미생물의 에너지원으로 빠르게 소진이 된다. 이 과정에서 생성된 프로피온산은 반추동물이 간에서 포도당을 합성하는 대사 과정에서 주요 재료로 이용된다. 간에서 포도당을 합성하는 거니까 뭐 에너지원으로 어느 정도 활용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면 어떻습니까? 로직트리 3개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거를 그냥 이렇게 정리하는 게 아니라 약간 뭔가 뭐라고 할까요? 카테고리로 범주화해서 이렇게 묶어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묶어볼 수 있을까요? 요 위에 친구들은 미생물이고, 미생물이 어떻게 먹고 사는지에 대한 이야기고, 요 밑에는 반추동물이 어떻게 먹고 사는지에 대한 이야기죠. 요렇게 묶어가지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따로따로. 보이세요? 그리고 이거 딱 보는 순간 이제 예전에 공부했던 게 또 생각이 나셔야죠. 2018학년도 3강입니다. 3강. 그렇죠? 디지털 통신 시스템 지문. 거기서도 송신기와 수신기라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로 문단의 그 키워드들이 범주화돼서 묶일 수 있었죠. 똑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요렇게 정리하셔도 되고 뭐 매트릭스를 만들어 보셔도 됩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로직트리 정리하는 걸 더 좋아합니다. 예, 왜냐하면 이거는 한 번에 정리할 수 있거든요. 잘 봐요. 섬유소가 반추위에게 들어오면 포도당으로 바뀌어서 뭐가 됩니까? 그 반추위의 미생물인 F의 에너지원이 되는 겁니다. 이게 되는 과정에서 뭐가 나오는 거예요? 대사산물로 아세트산과 숙신산이 나오는 거고, 숙신산은 뭐 프로피온산이라는 중간 과정을 거쳐서 둘이가 다 뭐 해주는 겁니까? 반추동물의 에너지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때요? 되게 이 지문으로 글로 텍스트로 봤을 땐 되게 뭔가 정보량이 많아 보여. 키워드를 짚었을 때도 뭔가 좀 많아 보여. 근데 이렇게 로직트리 그림 하나 딱 그리니까 어떻습니까? 확 들어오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정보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 않습니까? 한 번에 들어오죠. 아마 외울 수도 있을걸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텍스트로 막 외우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정리하고 이렇게 정리하니까 어때요? 한 번에 외울 수 있게 되죠. 공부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원래. <laughs> 비문학도 이렇게 읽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죠. 미생물 이야기고 반추동물 이야기입니다.
깔끔하죠? 제가 노파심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처음부터 한 번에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이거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한 번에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잡으면서 키워드 잡고 제가 어떻게 했어요? 로직 트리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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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았죠. 쌓아놓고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텍스트를 읽으면서 키워드를 우선순위에 따라서 잡고 이게 1단계, 그리고 키워드를 로직 트리로 정리 2단계, 그리고 나서 이거를 한 번 더 정리 3단계예요. 1, 2, 3단계입니다. 요 3단계를 계속 반복해가지고 완전히 자기게 되면 1단계를 하면서 3단계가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작정 이거를 하려고 하시면은 훈련이 안 되십니다. 아시겠죠? 왜 그러냐면 이렇게 정리하는 거는 한 번에 바로 가는 건 쉽지가 않아요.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기가 쉽지가 않다고. 그래서 잡으면서 나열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순서대로. 솔직히 이게 막 복잡하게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글이 그냥 차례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차례대로 나열을 해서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생물이 먹고 사는 이야기보다 뭐가 더 중요한 이야기겠어요? 반추동물이 먹고 사는 이야기가 훨씬 더 중요하겠죠. 왜? 이게 첫 번째 문단에서 했던 이야기 때문에 그래요. 반추동물이 에너지원을 어떻게 가지고 오느냐. 요게 궁금한 내용이기 때문에 뒤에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둘 중에서 중요한 걸 꼽아보라고 하면 이런 것들도 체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깔끔하죠? 그러면 이제 예측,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다음 문단에 뭐가 나오겠다? 아마 비섬유소를 분해하는 미생물이 나올 거고, 그 미생물의 내용, 이 미생물에 딸려있는 키워드들을 정리를 할 때도 요런 세팅을 가지고 오겠구나. <laughs> 그러면 요 세팅을 잘 활용을 해서 끼워 넣어서 바꿔 끼워 넣으면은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가봅시다. 세 번째 문단입니다. 반추위에는 비섬유소인 녹말을 분해하는 스트렙토코쿠스 보비스도 서식한다. 핵심 문장이죠. 그래서 이 친구는 뭐 하는 친구다? 비섬유소를 분해하는 친구다. 그래서 이 미생물은 반추동물이 섭취한 녹말이 들어옵니다. 포도당으로 분해하고 똑같죠. 이 포도당을 자신의 세포 내에서 이용해 대사 과정을 통해 자신에게 필요한 에너지원으로 이용한다. 마무리 깔끔하죠. 이때 S는 자신의 세포 내 산성도에 따라 산성도라는 친구가 추가적으로 들어오네요. 세포 외부로 배출하는 대사산물이 달라지는데 산성도를 알려주는 수소이온 농도 지수 pH가 7.0 정도로 중성이. 자, 이게 중요한 변곡점이죠. 생장 속도가 느린 경우 아세트산, 에탄올 등이 대사산물로 배출이 된다. 아세트산은 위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일부러 언급을 안 한 거예요.
반면 산성도가 높아져 pH가 6.0 이하로 떨어지거나 녹말의 양이 충분하여 생장 속도가 빠를 때에는 뭐가 나온다? 젖산이 대사산물로 배출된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반추위에서 젖산은 반추동물의 세포로 직접 흡수되어 반추동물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생성하는데 이용되거나, 이걸로 끝난 거죠, 사실은. 끝난 건데 추가적으로 나오는 거는 그냥 밑에 더 넣으면 됩니다. 아세트산 또는 프로피온산을 대사산물로 배출하는 다른 미생물의 에너지원으로 이용된다. 뭐 아세트산도 적으면 좋겠지만 위에 있어가지고 제가 안 적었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죠. 추가로 넣고 싶으면 넣으시면 되는 거고 저는 뭐 굳이 안 넣어도 되지 않나 <laughs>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앞에 거랑 똑같죠? 비섬유소가 들어가서 포도당으로 바뀌고 그리고 스트렙토코쿠스 보비스 S의 에너지원이 되는 겁니다. 이 와중에 pH에 따라서 아세트산이 나오기도 하고 젖산이 나오기도 하는데 둘 다 어떻게 되는 거다? 반추동물의 에너지원으로 활용이 된다. 이렇게 보면 미생물 이야기, 반추동물 이야기. 그리고 뭐가 더 중요하다? 여기가 더 중요하다. 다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정리했던 거랑 같이 한번 보세요. 어때요? 이렇게 엮으면 딱 하나 엮으면 로직트리 하나로 그냥 끝이 나죠. 깔끔하지 않습니까? 뭐 바로 외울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런 거를 정리를 잘해요. 그래서 이런 지문을 읽고 거의 한두 번 만에 그냥 외워버립니다. 이게 뭐 머리가 좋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사실 요령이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정리된 걸 보면 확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런 걸 스스로 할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게, 그렇죠? 비문학 독해다. 제가 어떻게 정리하는지를 잘 보세요. 이것도 1단계, 2단계, 3단계인 거예요. 그냥 바로 이렇게 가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연습을 내가 진짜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 단계를 거쳐 가는 겁니다. 넘어갑시다. 마지막. 자, 이 문단도 되게 중요한 문단입니다. 요거는 최근에, 그러니까 이제 최근 수능 경향에도 연계가 되는, 많이 연계가 되죠. 사실 앞에 것도 연계가 안 되는 건 아닌데, 이것도 재밌습니다. 이거 로직트리 쌓아서 이것도 매트릭스가 나오거든요. 보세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그런데 과도한 S의 생장이, 그런데 S의 과도한 생장이 반추동물에게 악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있다. 이거를 핵심 문장 잡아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이 뭐라고 할까요? 일관성을 위해서 뒤에 걸 핵심 문장으로 잡을게요.
반추동물이 짧은 시간에 과도한 양의 비섬유소를 섭취하면 S의 개체수가 급격히 늘고 과도한 양의 젖산이 배출되어 반추위의 산성도가 높아진다. 이에 따라 산성의 환경에서 왕성히 생장하며 항상 젖산을 대사산물로 배출하는 락토바실러스 루미니스와 같은 젖산 생성 미생물들의 생장이 증가하며 다량의 젖산을 배출하기 시작한다. 저는 이걸 핵심 문장으로 잡을 거예요. 요거 핵심 문장으로 잡아도 돼요. 됩니다. 요거 핵심 문장으로 잡아도 되는데 저는 요거를 핵심 문장으로 잡는 걸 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정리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관성이 있죠. 두 번째 문단 정리 어떻게 했고 세 번째 문단 정리 어떻게 했고 생각을 해보시면 네 번째 문단도 핵심 문장을 이렇게 잡는 게 한눈에 보기에는 훨씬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요거를 잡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난 내용을 잡는 게 더 좋다 하시면 요거 잡으셔도 돼요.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키워드 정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 같은 말이기 때문에. 정리해 봅시다. 자, F를 비롯한 섬유소 분해 미생물들은 F 잡아야겠죠. 이게 시작점입니다. 자신의 세포 내부의 pH를 중성으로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특성이 있는데 젖산 농도의 증가로 자신의 세포 외부의 pH가 낮아지면 자신의 세포 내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 에너지를 사용함으로 생장이 감소한다. 자, 이 부분 읽으면서 학생들이 뭐라고 합니까? 되게 혼란스러워하는 친구들이 종종 있어요. 특히 생물학 공부를 안 했던 친구들 보시면 도대체 무슨 말이야 한단 말이죠. 근데 잘 보시면 여기에 변곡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금 키워드를 우선순위에 따라서 잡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문장을 잘 보시면 시작점은 F가 확실해. 그렇죠? 근데 F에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변화가 일어나는 그 순간을 잡을 수 있는 그 꼭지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pH가 낮아지면 이라고 돼 있긴 한데 정확하게 짚어주는 부분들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려 보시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안 되면, 물론 이해가 되면 하시면 돼요. 근데 이해가 안 될 때, 항상 문제는 이해가 안 될 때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모든 걸 이해하면서 갈 수가 없잖아. 이해가 안 될 때, 여러분들의 수준이 낮을 때, 그렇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기다려 보세요. 중요한 변곡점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시는 거예요. 그럼 뒤에 바로 나옵니다. 만일 자신의 세포 외부의 pH가 5.8 이하로 떨어지면, 자, 보세요. 여기죠. 나왔어요. F가 pH가 낮아지면 이라고까지 나왔는데 중요한 지점까지 나왔어요. 5.8 이하로 떨어지면, 오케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중요한 변곡점이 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될까? 에너지가 소진되어 생장을 멈추고 뭐한다? 사멸하는 단계로 접어든다. 무슨 말이에요? 죽는다는 말이에요. 그렇죠? 요렇게 정리하면 어떻습니까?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들이 잘 안 들어와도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봐. 그럼 어때요? F가 pH가 떨어지면서 5.8 이하로 떨어지면 죽네? 그럼 자, 그러면 5.8까지 떨어지는 그 순간까지는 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점점 점점 힘이 없어지면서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5.8이 땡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죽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요 중간에 있는 요 이야기들, 요 이야기들. 섬유소 분해 미생물들은 뭐 주절주절 주절주절 pH가 낮아지면 자신의 세포 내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 주절주절 요 이야기들이 다 뭐다? 죽어간다, 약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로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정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디테일을 깨닫지 못했을 때 여기에만 메모리 되면, 그쵸? 영영 이해를 못해요. 근데 끝까지 가서 로직트리 한번 만들어가지고 구도를 한번 보는 거야. 그러면 이 중간에 있는 내용이 뭐예요? 그냥 받아들여지죠. 이렇게 공부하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모든 걸 다 이해하면서 갈 수가 없어요. 공부를 하다 보면 구도가 나오고, 논리적인 구도가 나오고, 구조가 나오고, 구도가 나옵니다. 그 속에서 뭐 하는 거예요? 맥락을 잡아서 이해하는 거예요. 아, 5.8 이하로 떨어지면 죽게 되는구나. 그러면은 7.0에서 5.8로 쭉 떨어질 텐데, 그쵸? 그 과정이 죽어가는 과정일 수 있겠구나. 죽어가는 과정을 이렇게 표현해서 설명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F가 나왔으니까 누가 나와야겠어요? S가 나와야겠죠. 그리고 뒤에 L도 나와야 될 겁니다. 왜? L이 나왔으니까. <laughs> 찾아봅시다. 이와 달리 S와 L은 바로 나오네요. 상대적으로 산성에 견디는 정도가 강해 자신의 세포 외부의 pH가 5.5 정도까지 떨어지더라도 이에 맞춰 자신의 세포 내부의 pH를 낮출 수 있어 자신의 에너지를 세포 내부의 pH를 유지하는데 거의 사용하지 않고 생장을 지속하는데 사용한다. 그러나 S도 죽어야죠. 자신의 세포 외부의 pH가 그 이하로 더 떨어지면 생장을 멈추고 사멸하는 단계로 접어들고 결국 죽는 거예요. L은 어떻게 될까? 산성에 더 강한 L을 비롯한 젖산생성 미생물들이 반추위 미생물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 반추위 pH가 5.0 이하가 되는 급성 반추위 산성증이 발병한다. 그러니까 5.0 이하가 돼도 얘는 생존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런 상태를 뭐라고 한다? 급성 반추위 산성증이라고 한다. 어때요? 로직트리를 이렇게 세 개를 쌓아가지고 정리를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요거를 이제 매트릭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pH를 한 축으로 놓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가로축으로는 FSL을 놓으면 되겠죠. pH가 7.0일 때, 중성일 때죠. 중성일 때는 어때요? 셋이 다 살아있어. 근데 5.8 이하로 떨어지면 F가 먼저 죽습니다. S와 L은 살아있죠. 5.5 이하로 되면 S가 죽어요. 그리고 L은 살죠.
5.0 이하로 떨어지면 L만 살아남게 되는 상황이 되고 요거를 뭐라고 한다? 급성반추위 산성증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도 매트릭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칸들을 다 채울 필요가 없는 거야. 왜? 얘가 없어졌으니까 중간에. <laughs> 이런 식으로도 매트릭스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잘 체크를 해주시면 좋고, 이게 최근에 2023학년도, 2022학년도, 23학년도 요맘때쯤부터 이게 다시 유행하기 시작했어요. 이런 식의 매트릭스가 나오는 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잘 체크를 해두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 깔끔하죠? 그리고 이 지문에서 사실은 진짜 제대로 된 레벨의 추론 훈련도 가능합니다. 보시면 급성 반추위 산성증이 반추동물에게 악영향을 준다 정도만 이야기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요 표랑 앞에 두 번째, 세 번째 문단의 내용을 확인을 해보시면 급성 반추위 산성증이 실제로 좀 더 구체적으로 그 반추동물에게 어떤 증상으로 악영향을 미치는지를 추론해 볼 수가 있어요, 사실. 그 훈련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요런 류의 추론, 제대로 된 추론 문제가 사실 수능에서 나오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대학교 입시 수준에서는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나중에 법학 전문대학원 시험이나 다른 좀 더 전문직의 독해 시험을 보실 때는 요런 류의 추론 문제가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맛을 보신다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셔도 좋습니다. 여기서는 안 할게요, 제가. 한번 해보십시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정리가 다 끝났다고 볼 수 있고, 쭉 봅시다. 첫 번째 문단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그렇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단까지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냥 보시면 정보량이 적지는 않아요. 지금까지는 제가 거의 요 한쪽 면에만 키워드를 정리를 했을 텐데 지금 두 쪽을 써야 되죠. 그러니까 정보량이 적지 않습니다. 정보량이 적지 않은데도 우리가 정리 정도는 깔끔하게 하면 이거를 굉장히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거죠. 보시면 첫 번째 문단은 요 표 하나면 끝이 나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문단은 어떻게 정리할 수 있습니까? 로직트리. 한 번에 정리할 수 있죠. 그리고 네 번째 문단도 아까 방금 봤던 요 매트릭스. 아주 깔끔하죠. 그래서 이 지문이 되게 공부하기 좋은 지문이다. 아주 좋은 지문이다. 매트릭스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뭐라고 할까요? 굉장히 디테일한 모습들, 아주 밑바닥부터 어떻게 쌓아가지고 복잡한 매트릭스를 만들고 혹은 복잡한 로직트리를 만들고 그렇게 만들어진 것들이 얼마나 깔끔하게 여러분들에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연습할 수 있는 지문이다. 굉장히 중요한 지문입니다.
탑도 한번 쌓아봅시다. 사실 탑 쌓으면 대충 그려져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디테일들이. 첫 번째 문단 쌓고, 두 번째 문단 덮개죠. 그리고 세 번째 문단 F, S, 그리고 L에 대한 이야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죠. 이렇게 나오죠. <laughs> 깔끔하죠? 이렇게 정리하는 거다. 선생님, L은 여기 F와 S 위에 올리면 안 돼요? 위에 올려도 괜찮습니다. 뭐 그건 스타일인데 저는 이렇게 쌓는 걸 더 좋아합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정리하시는 거다. 그래서 이 지문은 굉장히 중요한 지문입니다. 제가 이제 기초편으로 따로 빼가지고 17학년도 지문을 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최근 수능보다 옛날 수능 지문이 훨씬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고 연습하기도 좋고 난이도도 적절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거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옛날 걸 하세요 하시는데 옛날 게 더 좋습니다. 공부하기가. 그래서 이걸로 연습을 하시고 최근 걸 다시 보시면 공부가 진짜 제대로 되실 거예요. 제가 아까 전에도 그런 이야기 드렸지만 그 17학년도 지문, 그러니까 방금 제가 그 반추위 미생물 지문을 보면서 18학년도에 나왔던 overshooting 지문과 그리고 디지털 통신 시스템 지문에 대한 이 지문을 연결시켜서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17학년도로 공부를 하는 거지만 여기에 나오는 논리적인 패턴들이 최근 수능에도까지도 연결이 잘 됩니다. 아주 잘 돼요. 근데 오히려 최근 수능은 난이도가 좀 떨어져가지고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17학년도 보시면, 방금 보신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로직트리도 있고 로직트리를 쌓아가지고 매트릭스도 만들 수 있고 매트릭스의 종류도 그쵸, 여러 가지 종류를 만들 수 있잖아요. 이런 거를 한 번에 볼 수 있다고, 이 지문 안에서. 공부할 게 얼마나 많아요. 아주 효율적인 <laughs> 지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지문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공부를 좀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그래요. 지문 분석하는 일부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거나 여기 오픈 카톡방, 상담 카톡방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